4단원 대화문 Progress Check까지 왔고요. 이거는 단원을 정리하는 복습해보는 섹션이니까 앞에서 열심히 공부하셨다면은 그리 어렵지 않게 쉽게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 자, 바로 볼게요.
Andrew, can you do me a favor?
자, 이 표현 모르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이제는요. Can you do me a favor? 네, 부탁 하나 들어줄 수 있니?
Okay. What is it?
자, 이것도 많이 봤죠? 좋아, 뭔데?
My family is going to go to Jeju-do this weekend.
자, 우리 가족은요. 간다. 갈 것이다. 어디로? 제주도로. 이번 주말에.
Can you take care of my cat during the weekend?
Take care of 하면은 무엇 무엇을 돌보다라는 의미죠. 자, 돌볼 수 있니? 나의 고양이를 during the weekend, 이번 주말 동안. 자, during은 동안이라는 뜻이고요.
Sure. Don't worry about her and enjoy your trip.
자, don't worry 하면은 걱정하지 마라는 뜻이죠. 그녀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말고 enjoy, 즐겨라. 즐기다라는 동사가 쓰인 명령문이죠. 너의 여행을 즐겨. 이렇게 첫 번째 대화 가볍게 넘어가고요. 자, 두 번째 대화 봅니다.
Hello, Mr. Smith.
안녕하세요, 미스터 스미스. 자, 그 미스터라는 호칭은요, 뭐 우리로 따지면 누구누구 씨, 남자를 지칭하는 건데, 선생님을 지칭할 때도 미스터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여기는 선생님한테 쓰는 거니까요. 자, 스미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시작된 거고요.
We haven't had a chance to thank you for being our teacher.
자, 요것도 앞에서 봤었던 거죠. Thank you for ing 요 표현. 뭐뭐 해서 감사하다라는 의미. 우리는 기회가 없었습니다. 감사를 표할 기회가요. 뭐에 대한 감사냐? 우리 선생님이 되어준 것에 대한 무엇이 되다. 우리 선생님이 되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릴 기회가 없었습니다.
Every morning you welcome us in the classroom.
Every morning, 매일 아침에, 매일 아침에 you, 선생님은요, welcome, 환영해 줍니다. 환영하다. 누구를 환영해 줄까요? 우리를요. 어디서? In the classroom, 교실에서.
You always teach us important and interesting things.
자, 선생님은요, 항상 가르쳐 줍니다. 우리에게 중요하고 재미있는 것들을요. Things는 것들이라는 의미.
We are lucky to have you and we're proud to be your students.
자, 여기 그 음원하고 좀 다르네요. We are 이게 아니고 lucky to have you죠. 자, 우리는 행운, 운이 좋습니다. 그 선생님을 가지게 되어서, 그리고 우리는 선생님의 그 학생이 되어서 자랑스럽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마무리되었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Do you have any special plans this weekend?
자, 너는 특별한 플랜, 계획을 가지고 있니? 이번 주 주말에.
No, I'm just going to stay home.
자, 이것도 앞에서 배웠었던 표현이죠. 나는 그냥 단지 집에 머무를 거야. Be going to 오랜만에 뭐뭐 할 것이다.
Oh, then can you come over to my house for dinner?
자, 오, 그러면, then 그러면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can you come? 올 수 있니? Come over 하면은 어디 어디로 방문하다라는 뜻이에요. 나의 집으로 방문해서 할래? 뭘 위해서? 저녁 식사를 위해서. 저녁 식사. 저녁 먹으러 우리 집 올래? 뭐 이런 뜻이죠. 자, 이렇게 대화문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해 잘 안 가시는 부분 있으면 반복해서 계속 그 이해될 때까지 보시고, 그렇게 아직까지 어려운 부분이 나오진 않았으니까요. 단어 외우시고 그렇게 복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이제 본문 수업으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